희망이라고 하나도 없는데 완전 베르세르크인데 진격의 거인이고 간치인데 현재를 고통으로 둔 비유잖아.
특히 내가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다 라고 느낄 때 저는 그때가 가장 두렵고 괴롭고 주저앉아요.
그 이전에도 그랬고 이후에도 그랬고 지금도 고비가 올 때는 항상 그럴 때.
일반인한테 삶은 고통이니까 저희는 대강 그 15배쯤 더 고통이겠죠.
우리가 그렇죠. 우울의 시기일 때는 과수면이 오기도 하고 아무것도 못하지만 대부분의 시기에는 아무것도 안 하는 걸 또 제일 못해요. 남들이 보기에는 아무것도 안 하는 걸로 보이는 시간들조차도 저희 머릿속은 한순간도 쉬질 않아요. 너무 많은 생각들이 빠르게 흘러가고 어떤 일에 있어서의 시작부터 성공, 실패까지가 이미 구체적으로 일어나고 있고 지나가죠. 안 하는 게 아니라 엄두가 안 나서 못하기도 해요. 저희 입장에서는 슬프기도 하고 억울하지만 객관적으로는 냉정하게 그건 그저 산만함, 정신적 과잉 활동, 마법적 사고일 뿐이에요. 우리가 참 못하는 게 중간이에요. 중간이 없는 사람들이에요. 이 영화 보셨어요? 2년 전에 이 영화를 다시 보면서 완전히 다른 경험을 했어요. 이 대사가 칼처럼 가슴에 꽂혔어요. 아니, 꽂혔다기보단 베이는 느낌도 아니고 저를 동강내는 것 같았어요. 그리고 엄청난 공포를 느꼈어요. 감정에도 역치가 있으면 어떡하지? 특히 행복이나 충만함, 안전함, 사랑 이런 감정은 겪어볼수록 역치가 높아질 텐데 이 대사 정말 그대로 그런 생각이 들어요. 난 앞으로 내가 느낄 감정들을 벌써 다 경험해버린 게 아닐까. 그리고 여기서부터는 쭉 새로운 느낌은 하나도 없게 되는 건 아닐까. 앞으로는 내가 정말 느꼈던 그 감정에서 좀 축소된 어떤 감정들만 남게 되는. 나는 모든 감정의 극과 극을 다 느껴본 것 같은데 이제 앞으로 내 삶에 여태까지보다 더 감정적인 경험을 가져다 줄 일은 일어나지 않을 것 같은데 난 이제 이렇게 무미건조하고 메마른 삶 속에서 평생 살아야 되는 걸까? 마치 육신도 정신도 낡고 낡아서 무뎌지고 기억들도 다 흩어져서 그냥 볕을 쬐면서 졸고 있는 노인이 된 그런 기분이었어요.
내 삶에 반짝거리는 것들은 전부 사라졌고 삶의 목표나 의미도 즐거움도 의지도 심지어 딱히 슬픔조차 없고 이걸 받아들이고 익숙해지려고 노력하면서 그냥 꾸역꾸역 버텨가야 하는구나. 와, 이게 나한테 남은 삶이구나. 저는 그렇게 살아갈 자신이 없었어요. 공황장애가 정말 점점 심해졌어요. 그쯤에 당시 제 상담사분이 저한테 이런 말을 했어요. 로양, 지금 로양은 로양 몸 하나 겨우 통과할 수 있을 정도의 빛 하나 들어오지 않는 터널을 기어서 기어서 통과하고 있는 거예요. 이 터널이 언제 끝날지 몰라요. 지금 할 수 있는 거라고는 무너지지 않기라도 바라면서 그냥 앞으로 기어나가는 거밖에 없어요. 이 말이 위로가 되었을 정도예요. 이게 위로가 될 게 뭐가 있겠 끝나기만 바래야 하는 위험하고 불안하고 불행하고 심지어 모호하고 불확실해서 희미하고 악몽 같은 상태로 정의했는데 굳이 따지자면 이건 공감을 해주신 거지 위로를 해주신 건 아니긴 했죠. 그럼에도 바로 그 악몽 같은 현재, 내가 그때 느끼고 있던 현실이 구체화됐다는 거에 카타르시스의 위로를 받았을 만큼 눈물이 펑펑 났을 만큼 그렇게 절망 속에 있었어요. 조금 뒤에 가서 보면 그때조차 바닥이 아니었지만요. 나중에는 더 바닥을 쳤어요. 그렇게 현실인데 많은 것들이 모호하고 희미하거나 현실인데 가위 눌린 것처럼 내가 나를 어찌할 수 없을 때, 특히 내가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다 라고 느낄 때, 저는 그때가 가장 두렵고 괴롭고 주저앉아요. 그 이전에도 그랬고 이후에도 그랬고 지금도 고비가 올 때는 항상 그럴 때예요. 내가 주도권을 잡거나 선택을 할 수 있는 상황은커녕 나 자신에 대한 기본적인 제어조차 불가능한 순간이 오기도 하잖아요. 아니, 세상에는 상대적 박탈감이라는 말도 존재하는데 우리는 내가 원하는 선택을 할 수 없는 상황뿐 아니라 내가 원하는 선택을 할 수 없는 상태라는 것도 가지고 살아야 했고 살아가고 있어요. 앞으로도 살아가야 할 거고요. 저는 행복해질 거라고 믿자는 말은 하지 않을 거예요. 저부터가 불편해요. 의미를 느껴본 적도 없고 납득이 안 되거든요. 삶은 너무 변수로 가득하고 평생 고생만 한 사람한테 끝까지 불행만 닥치는 경우를 우리는 드물지 않게 봐요.
제 세대에서 핫했던 스캇 펙 박사님도 지금 핫하신 피터슨 교수님도 삶은 고통이라고 하잖아요. 일반인한테 삶은 고통이니까 저희는 대강 그 15배쯤 더 고통이겠죠. 그리고 계속 이 뇌를 가지고 살아가야 하고요. 2형 양극성 장애 또는 순환성 기분, 그로 인해서 여러 문제와 남들은 겪지 않아도 될 것들을 겪으면서 잘 살아가기 위해서 당신이 노력했다는 걸 알고 있어요. 열심히 했다는 걸 알아요. 저도 열심히 했어요. 우리가 우리 병을 늦게 알게 돼서, 방법을 몰라서, 아무도 알려주지 않아서, 검색해도 안 나와서, 객관적으로는 눈에 보이는 성취는 이루지 못했더라도, 그래서 잘 살았다는 표현이 불편하다고 하더라도 참 치열하게 열심히 살지 않았어요? 일단 목숨 붙이고 살아가고 버티는 것만으로도 정말 힘든 일이라는 거 알고 있다고 말하고 싶어요. 저는 양극성 장애가 완치될 수 있는가에 대해서는 솔직히 부정적이에요. 상당히 질 좋은 치료 외에도 시기, 그리고 좋은 환경이 필요한데 이 좋은 환경이라는 거에는 필수적으로 무조건적인 수용이 가능하면 그게 상호 가능하면 좋겠죠. 그게 가능한 인간관계, 가족이든 연인이든 친구든 그런 인간관계와 안전기지가 필요하고 자신의 능력이든 집안의 도움이든 적어도 경제적으로 심한 불안은 없어야 하는 것 같아요. 이 전부가 시기를 놓치지 않는다는 게 쉽지는 않으니까요. 그러나 저희는 이 병을 다룰 수 있어요. 그냥 이도저도 아닌 채로 계속 내 삶의 주도권을 뺏긴 채 내 삶이 망가져가는 걸 지켜보고만 있지 않아도 된다는 건 확신해요. 최근까지도 제가 양극성 장애라는 진단을 받은 이후 10년이 지난 작년까지도 그 어느 의사도 상담사도 저한테 이 병을 다루라고 말해준 사람이 없었다는 게 참 서럽고 기가 막혀서 울기도 많이 울었어요. 제가 방법을 배워가고 연습해 간다고 해서 증상이 크게 빠르게 사라지는 건 아니에요. 저도 여전히 어느 날 아침 눈을 뜨면 어제와 다른 세상에 와 있기도 하고 며칠 내내 바닥을 기다가 갑자기 인류애가 넘치고 모든 것에 너그러워진 제가 뿅 나타나고 그래요. 상태가 최악이었던 지난 2년 반 동안 벌려놓은 수습해야 할 현실의 문제들도 산재해 있어요. 달라진 건 내가 이 기분과 기복을 다룰 수 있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냥 참고 견디는 게 아니라 납작 엎드려서 제발 그냥 어서 지나가 주기만 기다리는 게 아니라 이거에 휘둘려서 사고를 치는 게 아니라 저희는 이걸 다룰 수 있어요. 내가 내가 아닌 상태에서도 잠깐 나를 불러서 선택할 수 있어요. 저는 잠시 모든 걸 멈추고 진심으로 격렬하게 아무것도 하지 않는 데서 시작했어요. 결심, 의지, 목표, 계획을 버리는 데서 모든 게 시작됐던 것 같아요. 물론 제가 그랬다고 타인도 그럴 거라는 일반화나 속단은 하지 않아요. 다만 여러분이 죽음을 결정했다면 이 병이 나를 죽이려는 건지 정말 내가 죽음을 원하는 건지 어떤 것이 내가 원하는 선택인지 생각해 봐 주세요. 그리고 저번 영상과 같은 말이지만 제가 권하는 말이 해가 될 것 같지 않다면, 제가 미친 여자로 느껴지지 않는다면 다 내려놓고 아무것도 하지 말고 한숨을 쉬세요. 애쓰지 마세요. 안 괜찮은데 괜찮다고 하지 말고 진흙탕에 있으면 그래 나 진흙탕에 있구나 하세요. 부탁드려요. 애쓰지 마세요.